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새로운 문서를 만들고 저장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교재 핵심 기능 실습에 있는 일 번, 이 번, 삼 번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한글 프로그램을 실행한 모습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빈 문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새로운 문서를 추가할 수가 있는데, 자, 보게 되면 첫 번째 새 문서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문서가 추가가 되고요. 자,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자, 새 문서 목록 단추에서 새 탭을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떤 놀라운 일이냐면, 자, 보시게 되면 창은 하나예요. 창은 하나인데 문서가 이렇게 각각 개별적으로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까 이 새 문서 목록 단추에서 새 탭이라고 눌렀습니다. 그래서 탭이 이렇게 추가가 된 건데 저장을, 저장을 할 때는 각각 따로 저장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러면 빈 문서 일을 선택한 다음에 파일을 저장해 보도록 하죠. 자, 세 번째 있는 저장하기 아이콘을 누르시면 파일을 저장할 수가 있는데, 자, 우리는 자, 문서 폴더에 들어가서 자, 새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음, 폴더의 이름을 뭐로 할까? 음, 한글 실무 연습용이라고 폴더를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폴더 안에 따닥따닥 들어가서 자, 파일의 이름을 파일 저장하기 연습 이렇게 파일의 이름을 지정하고 저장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빈문서 이도 한번 저장해 볼까요? 빈문서 이도 선택한 다음에 저장 누르시게 되면 파일을 저장할 수가 있게 되고, 파일의 이름은 파일 저장 연습 이 뭐 이렇게 파일 이름을 지정한 다음에 저장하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음, 놀랍게도 이렇게 파일 저장이 각각 개별적으로 저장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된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폴더 창을 띄우시게 되면, 자, 우리 문서 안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우리가 방금 저장한 파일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여기까지 하면 섹션 일 번에 있는 내용이 끝이 나게 된 거고, 자, 이번에는요, 문서를 한번 불러오고 그 다음에 암호 지정하는 방법, 그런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저장해둔 문서는 언제든지 불러올 수가 있어야 되겠죠. 자, 일단 현재 작업한 내용은 엑스표를 눌러서 닫아주도록 하고요.
자, 내가 직접 이렇게 해당하는 파일의 경로로 가서 해당하는 파일을 따닥따닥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파일이 실행이 되고요. 자, 또 다른 방법으로 직접 이렇게 한글 프로그램을 실행한 다음에 자, 두 번째 보시게 되면 불러오기 단추가 있습니다. 얘를 딸깍 하고 눌러주시면 어느 위치에서 불러볼까요? 라고 물어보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한글 실무 연습용에 들어가서 특정 파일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예제 소스를 아마 못 받으셨을 거예요. 책을 구매하시면 아마 이 예제 소스를 같이 다운받을 수가 있게 됐을 겁니다. 자, 어쨌든 해당하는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파일이 불러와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문서를 불러왔는데 어, 내가 문서를 불러오고 보니까 이 문서에 암호를 지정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파일을 저장할 때 암호를 지정하는 방법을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암호 지정. 자, 암호 지정을 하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되느냐? 파일을 다시 저장해 줘야 돼요. 중요한 거 그냥 저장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뭐하자? 저장을 수행해야 돼요. 왜? 형식이 달라졌으니까. 암호를 지정하는 것도 형식이 달라진 거니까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선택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저장 목록 단추에 들어가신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창이 표시가 되고요. 여기서 도구에 문서 암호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서 암호를 작성할 때는 규칙이 있어요. 자, 첫 번째, 다섯 자 이상 암호를 입력하라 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보안의 종류가 있는데 만약에 보안 수준 높음을 선택하게 되면 한글 이천칠 이상 버전부터 불러올 수가 있다라는 거. 두 가지 특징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처음 지정하는 거니까 문서의 암호는 간단하게 그냥 일, 이, 삼, 사, 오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확인란에다가도 일, 이, 삼, 사, 오 해주시고 설정 해줄게요. 음, 맞지 않나 봐요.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 오 확인란에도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설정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일의 이름은요, 암호 지정하기 연습 이렇게 파일의 이름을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저장 단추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닫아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일을 이렇게 불러오게 되면 자, 놀랍게도 무엇을 물어보고 있습니까? 음, 현재 문서의 암호를 입력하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라고 하는 정확한 암호를 입력해야 됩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라고 입력해 주시고 확인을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문서가 열리게 되고, 자, 만약에 아까 그 상태에서, 아까 그 상태에서 암호를 입력하지 못했다. 그러면 이렇게 문서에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암호를 지정한 문서는 여러분들이 비밀번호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렇게 파일을 불러왔는데 어, 해놓고 보니까 마음이 바뀌어졌어. 암호 지정을 해제하고 싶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러한 암호 지정을 해제하는 방법을 살펴볼게요. 자, 어디서 하냐면, 자, 상단에 보안 메뉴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안 메뉴, 보안 메뉴에 문서 암호 변경 해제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현재 암호인 일, 이, 삼, 사, 오를 입력해 주시고 해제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현재 암호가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한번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볼게요. 자, 여기 마찬가지로 저장하기 목록 단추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들어가신 다음에, 자, 파일의 이름을 암호 지정 해제라고 저장해 볼게요. 자, 그러시게 되면, 자, 지금부터는 암호 지정 해제됐기 때문에 그냥 파일 이렇게 불러오신, 불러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어떤 걸 알아봤냐면, 자, 문서를 만들 때 새로운 탭에서 문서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 하지만 저장할 때는 각각 개별적으로 저장이 된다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파일 이렇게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봤고, 두 번째에 있는 이 폴더 단추를 누르면 내가 작업한 문서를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을 저장할 때 어떻게 하자? 도구에서 문서 암호를 지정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죠? 하지만 이 문서 암호를 설정한 경우에는 비밀번호를 까먹으면 절대 불러올 수 없습니다. 이거는 그 한글 프로그램을 만든 한글과 컴퓨터에 문의하셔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암호 지정을 하실 때는 신중하게 암호 지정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요, 이렇게 새로운 문서를 만들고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